우리 지역의 이슈 콕 짚어봅니다. 헬로 이슈토크.
지역의 이슈를 콕 짚어봅니다. 헬로 이슈토크. 자, 무상급식에 이어서 고교 무상교육까지 실시되면서 이 교육과 관련된 지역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경상북도 교육의 정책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헬로 이슈토크 오늘은 경상북도 교육청 임종식 교육감과 함께합니다. 교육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 우리 경상북도 교육청 교육 정책을 소개하는 것으로 좀 지역민 여러분들께 인사를 해주시지요.
예, 우리 경북교육청에서는 미래 사회를 대비해서 삶의 힘을 키우는 따뜻한 경북교육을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미래 사회에 대비해서 선도적으로 이렇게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수업이 바뀌어야 되겠다.
네. 음.
학생이 참여하는 수업, 강의식 수업이 아니고 학생이 참여하는 수업을 해야 되겠고, 학교 역시 서로 존중하는 그런 민주적인 풍토를 가져가야 되겠다는 것이 첫 번째고요.
네네. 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가 그 미래교육 중요하죠. 그죠? 사 차 산업 어, 혁명에 따라서 우리도 교육도 혁명처럼 바뀌어야 되는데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음. 네. 네.
그 다음에는 우리가 교육 복지 문제입니다. 예, 우리가 학부모님들의 이 교육비 부담이 크기 때문에 또 우리 아이들 중에는 사실은 좀 그 여건이 어려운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 특수 교육을 받는 학생들도 있고 다문화 학생도 있고 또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도 있고 또 적응을 잘 못하는 학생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이 아이들에 대한 지원을 우리가 그 강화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복지를 강화하겠다는 그런 측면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제일 중요한 안전이죠.
네.
그래서 안전이 제일 중요하고 학부형님들 바람은 아이들이 안전하게 학교 갔다가 안전하게 돌아오는 겁니다.
네. 그래야 또 마음을 놓으실 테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안전을 저희들이 최우선에 두고 그렇게 교육 정책 방향을 저희들이 그 앞으로 추구해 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네, 아주 인자한 표정으로 인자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아, 이번에는 고교 무상교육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사실 이 정부의 핵심 국정 과제지 않습니까?
예.
당초보다 우리는 좀 일 년 앞당겨서 시행을 하게 됐는데 경북교육청이 이제 올해부터 어, 급식에 이어서 무상교육으로 교육복지를 확대해 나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이 자세한 지원 내용을 좀 알려주시지요.
예. 저희들이 사실은 선도적으로 어, 이 무상교육에 대비해서 올해부터 고교 입학금을 저희들이 그 면제를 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 저희들이 일단 그 교육보다는 이런 측면에서는 좀 앞서 우리 가고 있는 형편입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저소득층에 대해서 학비를 면제를 해왔거든요. 그 폭도 원래 좀 느렸습니다.
네.
그래 느렸는데 교육부에서 이번에 발표를 통해서 저희들과는 충분한 협의는 하지 못했습니다.
음.
통해서 이번 이 학기부터 계획을 앞당겨서 고교 무상교육을 하겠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네. 고등학교 삼 학년부터 실시가 되죠.
예, 예, 고삼부터 올 이 학기부터 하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학부모님들의 교육비 부담을 줄이고 또 교육의 공공성을 강화한다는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가 환영할 그런 일입니다.
네.
다만 이제 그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음.
지금 이 학기에는 한 칠십팔억 정도 들지만은, 어, 나중에 이제 삼 년 후에 일, 이, 삼 학년을 다 하게 되면 돈이 이백사십억 정도 들거든요.
네. 네.
어, 사백오십억 정도 듭니다. 그래서 이 막대한 이 돈을 안정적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이 마련을 해야 되는데, 현재 교육청에다 맡길 경우에는, 어, 저희들은 이제 국민 그 세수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거든요. 저희들 내려오는 교부금이.
네.
근데 이 경기가 좋을 때는 세금을 많이 거두어서, 거두어서 문제가 없는데, 경기가 앞으로 좋지 못할 경우에는 이게 안정적이지 못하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이것을 국가에서 교부율을 높이든지 국가에서 재원을 마련해 주기를 저희들은 교육부와 계속 협의를 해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네. 자, 이 무상급식에 대한 학부모님들의 관심도 네. 높죠. 그런데 또 해마다 급식 사고도 일어나고 있어서 이 안전대책은 어떻게 또 마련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일단 저희들이 무상급식이 그 확대를 하고 있거든요. 타시도보다 조금 출발이 늦은 편인데, 그렇다고 해서 그 돈을 저희들이 뭐 다른 데 쓴 건 아니고 역시 아이들이 쓰는데 가정에서도 그렇잖아요.
네. 음.
그죠? 이 돈을 가정에서도 어디에 우선적으로 쓸 것인가 이런 걸 고민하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우리 교육청에서도 아이들 무상급식보다는 아이들이 이제 그 학교 시설이나 안전이나 이런 부분에 먼저 사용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취임하고 난 다음에 그 전까지는 초등학교까지 그 무상급식이 됐고, 중고등학교 학생들은 이제 가정이 어려운 아이들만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취임하고 올해부터 중학교까지, 초, 중학교는 전면 무상급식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 고삼부터 고이, 고일 이렇게 내려와서 삼 년 후에는 고등학교 전면 무상급식을 할 그런 계획이거든요. 이 무상급식 재원은 어, 지자체에서 사십오 퍼센트, 교육청에서 오십오 퍼센트 이렇게 마련하고 있기 때문에 지자체와 계속 협의를 통해서 확대해 나갈 그런 생각이고요.
네. 음. 네.
말씀하신 그런 이제 안전 문제는 아, 이게 무상급식이 되다 보면 사실은 이 급식비에는 인건비와 이 재료비가 식품비가 같이 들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최저임금도 도입되고 하면서 인건비는 자꾸 올라가니까 급식의 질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질이 이제 급식비에 대한 그 식품비에 대한 돈이 줄어들게 되면 아무래도 재료도 좀 부실해질 수 있단 말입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그동안에는 학부모님 부담 때문에 현실화를 못했는데 일단 그 급식비를 좀 인상을 해서 현실화해서 음, 품질 좋은 그런 재료를 쓰겠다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 외에 이제 급식 시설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현대화를 하겠습니다.
네.
계속 추진하고 있는 일이지만은 현대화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더 위생적이 되고 또 급식 종사자에 대한 그런 어, 안전에 대한 연수, 위생에 대한 연수를 앞으로 계속해서 정말 그 위생 사고 없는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우리 학생들이 어, 건강하고 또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다양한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예.
자, 지난 십일 일이었죠.
예.
자사고와 일반고 이중지원 금, 이 지원은 금지다, 이런 판결이 내려졌는데 자사고 존폐 논란이 이제 계속돼서 이어질 것으로 좀 보입니다. 우리 지역, 어, 어떻습니까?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난번에 이제 판결에 이중 지원하는 것은 허용해 줘야 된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네네.
지금도 자사고에 지원하면 평준화 지역에 그 이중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른 지역은 안 되지만은 현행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판결 결과가 그것을 인정했기 때문에 우리 교육청에서도 지난해와 똑같이 자사고 지원하면서 평준화 지역인 포항에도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음. 네.
학부모님 안심하셔도 됩니다.
음, 네. 네. 앞서 인사말에서 이번 계획을 쭉 한번 읊어주셨는데 그중에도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자, 올해 우리 사회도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속도를 내면서 정말 대전환기를 맞고 있는 가운데 이 지역교육계가 미래 인재 육성에 좀 중점을 줘, 둬야 한다.
예. 예.
요것과 관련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예. 당연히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시대에 맞추어서 어, 그 시대를 살아갈 인재를 우리가 키워야 되거든요.
네.
그런 인재를 우리가 한마디로 창의융합형 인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미래 사회에 가장 중요한 그 역량들이 있는데 우리가 삶의 힘을 키운다 이런 얘기를 저희들이 비전에 썼습니다만은 제일 중요한 역량이 인성 역량입니다.
네. 인성.
인성 역량입니다.
네.
예. 그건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역량이죠. 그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중에 저희들이 이제 자기관리 역량, 자기관리 능력 중요하거든요.
음.
우리 아이들이 요즘 특히 또 과잉 보호를 받다 보니까 그렇죠.
좀 약한 부분이 있지요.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을 키우기 위해서 저희들이 도전 성취 프로그램, 이런 프로그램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또 아이들이 좀 더 이렇게 도전하고, 어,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어, 개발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심미적 역량, 어, 심미적인 힘, 아름다움을 제대로 볼 줄 아는 그런 힘도 인성 역량에 들어갑니다.
음. 네.
그걸 위해서는 저희들이 그 시울림이 있는 학교, 그래서 아이들이 그 시를 가까이 하고 매 학년에 시 한 편 이상, 한 편 이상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외우는, 암송하는 그런 지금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적어도 경상북도 그 학교를 졸업하면 시를 한 스무여 편 외우는 그런 멋쟁이가 되겠죠.
네.
그래 아이들이 참 고운 입에서 요즘 자꾸 그, 저, 좋지 않은 그런 언어를 사용을 하잖아요.
좋지 않은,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좋은 말을, 시어는 다 좋은 말들이 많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이들 심성도 호화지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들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소통, 공감, 협력 이런 영-, 이런 역량이 중요한데, 이것은 그동안에 해온 일 인 일 학기라든지 또 스포츠라든지 동아리 활동 활성화를 위해서 계속해 나갈 참입니다.
음. 네, 시 한 편 외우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요. 자, 교육감님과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누고 싶은데 저희가 시간 관계상 질문을 좀 속도 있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그 정보화 역량을 키워야 되는데, 이걸 위해서는 어, 저희들이 이제 메이크 센터, 아이들 발명 체험 센터를 경주에 저희들이 유치를 했는데, 그 하고 수학 체험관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아이들의 정보화 역량을 키워나가겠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지역도 굉장히 교육열이 높은 지역 가운데 한 곳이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학부모님이 사교육비 부담도 여전히 걱정이 됩니다. 이런 부분을 좀 줄여줄 그런 대책은 없을까요, 교육감님?
예, 줄여야 되겠죠. 지금 지난 삼월에 매년 발표를 하거든요.
네.
우리가 사교육비 일 인당 이십만 육천 원, 전국은 이십구만 천 원, 우리보다는 한 구만 원 정도 차이 나죠.
음. 그러니까요.
또 참여율이 우리가 육십육 점 구 퍼센트, 전국은 칠십이 점 팔 퍼센트로서 전국 평균에 비하면 우리가 나은 편인데 그래도 조금씩 늘거든요.
네. 네.
그 원인들이 이제 그 교과 수업에 대한 것, 옛날보다는 많이 줄었습니다만은, 어, 그걸 저희들이 공교육에서 어, 선생님의 업무를 줄여드리고 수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해서 공교육을 강화하는 그런 한 가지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예체능 쪽도 있거든요.
음. 네. 네.
이것도 방과 후 그 활동을 좀 더 충실하게 해가지고 이런 예체능에 대한 욕구도 좀 줄여드리고, 또 이제 어떤 경우에는 아이들 맡길 데가 없어서 이 보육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보육에 관한 것도 우리가 지자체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어, 그렇게 아이들 보육을 우리 교육청과, 어, 또 지자체에서 책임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면 사교육비가 좀 줄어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다양한 사교육 부담을 또 덜기 위한 네. 정책에 대해서도 말씀을 쭉 해주셨습니다. 자, 아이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도 무엇보다 이 안전, 안전이 정말 중요한 부분일 텐데 특히 올해 경북교육청에서는 안전한 학교를 만들겠다는 의지가 강하죠.
예.
이 부분도 좀 소개를 해주세요.
예, 예. 일단 삼월 달에 안전팀을 교육안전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확대 개편을 했고요. 지금 또 경주, 지금 의성부터 먼저 하고 있습니다만은 북부권의 의성, 그다음에 경주에 그 안전종합체험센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여기에서 지진부터 화재, 뭐 온갖 미세먼지까지 아이들이 체험을 통해서 여기 재해, 자연재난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워주려고 합니다.
아. 네. 어.
지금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보다 재난이 더 심하지만은도 그런 평소에 훈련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 체계적으로, 어, 그렇게 안전하게 활동을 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훈련을 평소에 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요즘 이제 사실 대두가 된 것이 미세먼지가 많잖아요.
음. 네.
그죠?
맞아요.
지금 초등학교 일, 이 학년까지는 미세먼지 저감 장치가 다 교실에 보급됐는데, 나머지 이제 학년과 중고등학교도 올해 내로 미세먼지 저감 장치를 에, 학교 교실마다 다 이렇게 에, 비치를 할, 설치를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설치가. 네. 네, 계속해서 경북 교육 정책들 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사 년 동안 경북 지역 특성화고와 또 마이스터고 취업률이, 어, 감소하고 있는데요.
음.
이 특성화고 위기를 좀 살릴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죠.
예. 예, 특성화고가 사실은 가장 빨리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가 좀 일반계 고등학교는 큰 변화가 없는데, 왜냐하면 이게 그 사회 현장에서 필요한 인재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빨리 그 학과 재편을 하고 거기에 부응하도록 이렇게 맞추고 있는데, 최근에 우리가 저 지난 십육 년도에는 육십칠 점 칠 퍼센트 전국에서 참 가장 이렇게 우수한 그런 취업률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이 년 동안 좀 내려왔습니다.
네. 네. 음. 네네.
특히 지난해는 그 아이 그 학생 중에 타시도입니다만은 현장 실습을 나갔다가 사고를 당한 일이 있어가지고 그 때문에 작년에 축소를 시켰어요.
너무 안타깝죠. 네.
그래 하다 보니까 취업률이 그것도 현장 실습 기회가 줄인 것도 그렇고 또 경기도 또 지금 많이 나빠졌잖아요. 그죠? 그런 것 때문에 지난해는 우리가 한 오십삼 퍼센트 예상이 되는데, 그래도 전국 평균은 한 삼십오 퍼센트 예상을 하거든요.
네.
전국 평균보다 우리가 월등히 높지만은, 어, 그래도 이게 좀 낮은 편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원래는 이제 현장 실습이 다시 또 이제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좀 높아질 것이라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기업하고 많은 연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성과 보고회 할 때 저희들이 이제, 어, 상패도 드리고, 또 교장 선생님들 실제로 활동할 수 있는, 취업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어, 저희들이 그런 그 운영비도 드리고, 또 취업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어, 전문적인 그런 지식을 가진 사람들을 학교에 또 저희들 채용해서 취업에 만전을 기하려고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이제 저희들이 그 취업의 영역을 해외까지 확장시키는 그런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지금 특성하고 위기를 살릴 수 있는 다양한 대책에 대해서 말씀을 쭉 해주셨어요.
예. 예. 예.
자, 우리 지역에서도 그 초등학생만 살펴봤을 때 다문화 가정 비율이 이제 오 퍼센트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 학습 부진이나 또 부적응 문제를 겪고 있는 우리 다문화 청소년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 이 아이들을 위한 대책도 있을까요?
음. 예. 예, 예. 지금 우리 전체적인 아이들이 줄어드는데 그 반해서 다문화 아이들은 해마다 천 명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해 팔천 명이 넘었거든요. 어, 이 아이들이 제일 그 당면한 문제는 언어 문제입니다.
언어.
예. 그래서 우리가 교육부 지정으로 한국어 학급을, 어, 저희들이 열다섯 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고, 우리 자체적으로도 우리가 다문화 학생이 많기 때문에 백 곳을 선정해서, 어, 한국어 학급을 운영을 합니다.
네. 아,
그리고 기초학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기초학력도, 어, 이 아이들이 이제 그 다른 아이 처지지 않도록 특별히 저희들이 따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여러 가지 그 캠프를 통해서, 어, 저희들이 이런 다문화 아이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또, 또 한편으로는 일반 아이들이 다문화 아이들에 대한 그런 그 잘못된 인식을 하지 않도록, 예, 차별하지 않도록 그런 교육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예, 예.
차별에 관한 부분 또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예, 예, 예.
또 우리 지역에 당면하고 있는 문제 가운데 하나, 저 지역 소멸일 텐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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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좀 무거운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소규모 학교가 사라지고 또 학교 통폐합 문제도 당면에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교육감님 좀 남다른 의지를 보여주고 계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어떤 대책 세우고 계신가요?
예, 예. 실제로 학교가 지역사회에서 단순하게 아이들을 가르치는 곳이 아니고 지역사회의 종합적인 문화 공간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아이들 없으면 마을 없어지는 것을 더 가속화시킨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작은 학교 살리기를 저희들이 하고 있고요.
음.
특히 그 살리는 방법 중에 전국에 처음으로 작은 학교 자유학구제라고 해서 이제 큰 학교에서 작은 학교로 갈 때는 그전 같으면 이제 위장 전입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네.
주소를 위장으로 옮기고 뭐 이런 불편함이 있었는데 그 학구를 자유롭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사를 가지 않더라도 가까운 인근 학교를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지금 안동만 해도 나무초등학교 같은 경우에 아이들이 많이 들어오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이 경북 전체로 봤을 때도 원래 시범합니다만은 어, 효과를 보고 있는 사업이고, 그 다음에 작은 학교를 이렇게 키워나가고 특별한 프로그램 운영해서 아이들을 이렇게 키워나가면서 잘된 학교를 제가 작은 학교 성공 일 호점, 이 호점 해서 서른 개 정도 학교를 최소한 더 키워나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지정을. 네. 아, 이거 아주 멋진 계획이십니다.
예, 예.
경북교육의 이모저모 들어보고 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당부의 한 말씀 남겨주시지요.
예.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교육의 답은 현장에 있다고 생각하고 현장의 의견을 저희들이 많이 들으려고 합니다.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은 그는 정답입니다. 아, 도민 여러분께서도 우리 경북교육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 이 말씀이 참 와닿습니다.
예, 예, 예. 예.
경북교육의 어, 미래를 위해서, 밝은 미래를 위해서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임종식 경북도 교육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